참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법률 지식 현변티비 현변입니다. 저는 가능한 법률적인 관점에서 사건을 객관적으로 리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동탄 헬스장 화장실 사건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동탄 헬스장? 화장실? 이게 무슨 연관관계가 있나 생각할 수 있는데 아주 좀 특이한 일이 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최근에 동탄 경찰서 경찰들이 지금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데 어떤 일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건을 잠깐 살펴보면요. 사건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십 대 군대를 갓 나온 남성분이었는데 헬스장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다가 좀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에 갔다가 그 다음에 운동을 좀 마무리하고 집에 왔는데, 자, 이분이 기억하는 사실관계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어? 이게 무슨 문제가 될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정작 문제가 됐던 거는 그 다음 날부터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 어떤 사람은 경찰관이었죠. 그러면서 약간 다짜고짜 인적사항이나 이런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사실 생각해보세요. 길 가다가 누가 갑자기 길만 물어봐도 좀 당황스럽고 조금 난처할 수가 있는데, 그 사람이 경찰관이고 자기가 어떤 사건과 연루되어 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사건이 성범죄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들으면 사람이 엄청나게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입구가 따로 있는 구조였는데 자기는 남자 화장실로 가서 이를 보고 온 것밖에 없는데 이 맞은편에 있던 여자 화장실에서 어떤 여성분이 용변을 보고 있었고 그 여성분이 민원을 제기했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 민원 내용이 어떤 남자가 들어와서 자기를 훔쳐보는 것 같았다 라고 하는 건데요. 이 말이 사실이라면 성적 목적으로 공공 화장실에 침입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성폭력 범죄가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 뭐 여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면 어떡하나, 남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면 어떡하나 이렇게 고민하긴 하는데 일반적인 경우 실수잖아요. 그것 자체로는 죄가 되지 않고 성적 목적이라는 것을 요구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성적 목적으로 누굴 훔쳐보려고 그 화장실에 들어갔다면 그 자체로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죄가 될 수가 있고요. 또한 일반적으로는 이런 죄만 따로 수사되진 않고 카메라 등 이용 촬영이라든가 그 상태에서 강제추행 행위를 했다든가 이런 행위까지 나아가기 때문에 이런 여죄들이 좀 같이 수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여성분의 말에 따르면 어떤 남자가 들어왔는데 그 인상착의가 이 남자였다 라고 지목을 했다는 거예요. 어, 약간 의아하긴 하죠. 이분 말대로라면 이 여성분은 이 화장실 용변칸 안에 있었고 누가 왔다가 훔쳐보는 느낌을 받았다는 건데 어, 밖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보지? 인상착의를 어떻게 확인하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남자를 지목을 했다는 겁니다. 나중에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 화장실 용변칸이 위아래로 큰 일반적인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위쪽으로 보기는 대단히 좀 어렵고 밑쪽으로 보더라도 고개를 굉장히 많이 숙여야 되는 그런 구조의 화장실이었는데 남자의 인상착의를 정확하게 알고 이 사람을 지목을 했다? 의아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어떤 주점 같은 데서 이런 사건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수사의 순서는 일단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수상한 동작이 있는지 낌새가 있는지 그런 걸 먼저 확인하고 그를 통해서 인상착의를 확인하는 것이 순서인데, 의아하게도 이번의 경우에는 이 여성분이 하는 인상착의를 듣고 경찰이 수사를 좀 했고 또 이 사람을 지목을 했다, 이렇게 경찰관이 얘기를 좀 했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말이야? 싶기도 합니다. 이 사람이 자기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사실관계를 좀 잘못 얘기하고 있나? 그런 생각까지 좀 들었어요. 성범죄자로 지목이 되어가지고 그를 조사를 받고 그런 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기분 나쁘고 힘들거든요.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다고 해서 그 변호사 비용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상대편을 또 무고죄로 뭐 처벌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좀 난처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이 더 큰 문제는요, 이 수사 과정에서 경찰관의 태도였던 것 같아요. 당연히 이 남자분도 아직까지 범죄자로 확정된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나라는 죄형 법정주의니까 어느 정도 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을 죄인으로서 취급하면 안 되고 무죄 추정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확인도 시켜주지 않고, 또 나는 정말 한 적이 없으니까 씨씨티비를 통해서 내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다, 씨씨티비상 인상착의가 내가 맞느냐라고 하는 질문에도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지 않으면서 떳떳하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게 녹취된 사실이 있어요. 뭐 학생이야? 군인이야? 비하하고 좀 조롱하는 것 같으면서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뭐 신분증을 좀 꺼내려고 하니까 너무 떨리니까 손이 덜덜덜 떨 거 아니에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조롱 아닌 조롱을 하는 태도를 보이면서 천천히 해도 돼, 무슨 뭐 손을 떨어,
이제 경찰서 와서 진술 한번 들으려고 해요.
아, 일단 지금 제 입장을 말씀드리면 네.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연락 신분증도 확인해.
아, 네네, 드릴게요. 아, 그,
그, 뭐야? 학생이요?
조롱 아닌 조롱을 하는 그런 태도까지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분은 내가 진짜 무고한데 억울한데 마치 나를 범인으로 완전 확정 짓고 단정 짓고 표적으로 삼아서 수사를 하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사실관계를 확인하려면 충분히 객관적인 입증자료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한 후에 그런 태도를 보여도 충분할 것인데, 그런 일반적인 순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발생 단 이틀 만에 어떤 통지나 예고도 없이 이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수사하는 건요, 최근에 뭐 제가 변호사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경찰 뭐 수사관들도 그렇게 강압적으로 하거나 압박스럽게 고압적으로 그렇게 수사하는 경우를 많이 본 적은 없습니다. 범인인 게 명확한데 뭐 발뺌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런 사람에게까지 경찰관이 뭐냐 뭐냐 하면서 정중하게 대하기는 좀 어렵고 수사는 하긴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뭐 오케이일 수 있는데, 지금 그 화장실의 뭐 장면만 놓고 보더라도 뭐 우측은 남자 화장실, 좌측은 여자 화장실이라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것을 헷갈릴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씨씨티비만 확인하면은 쉽게 유무죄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 좀 납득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간이 많이 지난 것도 아니고 지금 사후에 피해 여성이라는 분과 이 남자분의 어머니로 추정되는 사람이 대화를 하면서 좀 녹음했던 파일이 있는데, 사실은 이런 식으로 녹음하고 그러시는 거는 좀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제가 꼭 권장드리는 사안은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서 녹음한 파일들이 좀 공개가 됐었는데 이 여성분의 말이 처음하고 좀 상당히 좀 달라져 있다라는 좀 느낌을 좀 받게 해요. 이 처음에 경찰관에게서 남성분이 들었던 얘기는 여자분이 여자 화장실 안에 있는데 누군가 훔쳐보는 느낌을 받았다라는 것을 들었다는 건데, 이 여자분은 공공연하게 이 제삼자들한테 어떤 남자가 자기가 일을 보고 있는 화장실을 똑똑 노크를 했고 같이 헬스장에 온 남편인 줄 알고 문을 열어줬는데 갑자기 이 남자가 들이닥쳤다, 그리고 강제추행을 했다, 이런 식으로 그 당시 상황을 설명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무고하다고 주장하는 이 남성분을 마치 성추행범으로 좀 매도하고 있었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과 뒤에 진술이 좀 달라진 거잖아요. 어느 쪽이 사실인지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정확한 사실관계가 밝혀졌다기보다는 이 형법상 공공장소 침입이 아니라 강제추행까지 같이 조사를 받게 되었다고 이 남성분 측에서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화장실까지 뭐 침입했다면은 주거침입 또는 건조물 침입, 강제추행인 건데 그거는 대단히 큰 죄거든요. 그런 상황이라면은 뭐 서로의 인상착의라든지 이런 거를 헷갈릴 수가 없는데 전혀 다른 사람을 지목을 했다? 그거는 상당히 좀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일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는요, 씨씨티비 확인을 통해서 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간 사실이 있는지 여기까지는 분명히 좀 확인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 거기까지 확인됐다면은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추가적인 조사를 해봐야 될 것이고요. 남자 화장실 들어갔다가 다시 아무 일이 없었다, 그런 것이 사실이라면은 이 여자분은 생판 모르는 남을 성범죄자로 지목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피해를 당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약간 믿을 수 없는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고 민원 접수를 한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일반적인 수사 순서가 아니라 갑작스럽게 이 남자를 범인을 지목하고 고압적인 태도로 수사까지 한 이 수사관 역시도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거예요. 무고한 사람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자, 열 명의 도둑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무고한 자를 만들지 말아야 되는 게 수사의 원칙인데, 이번 사건에 있어서는 다소 좀 의아하게 수사가 진행되었고 수사가 좀 비비 꼬아진 상태로 이 남성분에게 피해를 주는 방식으로 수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납득할 만한 해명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사건을 정리를 하면요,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는 씨씨티비나 객관적인 입증자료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될 것이다. 그런데 그런 객관적인 입증자료를 확보하지 않은 채 다짜고짜 수사, 조사, 또 고압적인 태도를 보인 것은 충분히 문제가 있어 보인다. 좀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는 실전 법률 알려드리는 현변이었고요. 또 다른 소식이 있게 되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